안녕하세요, 털러TV 털러입니다. 오늘은 웰리힐리 파크에 이제 야간 게이트를 타러 왔습니다. 날씨가 살짝 추워졌어요. 살짝 추워져서 눈도 덮으면은 뭐 약간 설탕 느낌이 있는데 이 속면은 약간 아이스가 있어서 그래도 게이트 타기에는 정말 좋아요. 속도도 잘 붙고요. 일단 오늘 왜 털러가 야간 게이트를 타러 왔냐면, 오늘은 제가 이제 게이트를 타기 전에 우리가 항상 하는 게 있어요. 그게 뭐냐면 바로 inspection. Inspection인데 어떻게 하면 이 inspection을 잘 할 수 있을까? 그거를 제가 알려드리러 왔습니다. 우후. 자, 이제 inspection, 아니, 뭐냐, 우리가 게이트 탈 때 inspection을 왜 하냐면은 그만큼 중요하기 때문이에요. 아, 아파. 우리가 inspection을 왜 하냐? 게이트를 잘 타려면은 이 게이트가 몇 미터고 얼마나 꺾여 있고 리듬은 어떻게 되고 몇 개가 꽂혀 있는지에 따라서 그거를 우리가 잘 알고 있으면은 그만큼 게이트 타기가 수월해져요. 그렇기 때문에 inspection을 해주는 겁니다. 이 inspection을 할 때는 우선 첫 번째, 우리가 게이트가 규격이 몇 미터인지를 알아야 돼요. 그걸 알려면 세터님한테 가서 물어보면 됩니다. 그리고 두 번째는 이 슬로프의 설질을 한번 보셔야 돼요. 설질이 딱딱한지 푸석푸석한지 아이스가 많은지 단차가 있는지 없는지를 확인하여 주셔야 되고요. 단차가 있는지 없는지 확인하는 이 이유는 우리가 라이딩 할 때 뭐 많은 거를 기억을 할 수는 없어요. 전체적으로 기억은 할 수는 없지만 그래도 inspection 하면서 이것을 확인이라도 한다면은 어느 정도 우리 몸이 준비라도 할 수 있기 때문에 이거를 다 확인을 하는 거예요. 그리고 세 번째, 이거는 뭐 이상원 감독님도 하셨던 말인데, 천천히 내려가면서 게이트를 천천히 확인할 수는 있어요. 하지만 적당한 속도로 사이드 슬립으로 적당한 속도로 내려가면서 어느 정도의 속도감을 조금 느껴보다 보면은 이 게이트의 리듬을 어느 정도 더 빨리 확인할 수 있다 라고 하셨거든요. 그래서 저도 그 말에 굉장히 공감이 가고, 이제 네 번째는 우리가 이 모든 걸 다 했어요. 게이트 길이도 확인했고 규격도 확인했고 얼마나 꺾여 있는지도 확인했고 눈 설질이 어떻게 돼 있는지도 확인을 했으면 이제 다 내려와서 게이트를 한번 딱 보세요. 전체적으로 한번 보고 이미지 트레이닝을 하는 거예요. 이제 리듬에 대해서 그거를 우리 머릿속으로 이미지화 시켜서 첫 스타트가 프론트다. 프론트부터 하나, 둘, 셋, 넷 이런 식으로 우리가 생각하는 스피드가 있을 거예요. 항상 생각하는 스피드를 생각을 하면서 이제 우리가 스타트 땡기기 전까지 계속 그 이미지 트레이닝을 해주면은 정말 좋은 시합 결과가 있을 수도 있을 거예요. 그만큼 inspection이 중요하니까 여러분들도 참고하여 주셨으면 좋겠고, 항상 게이트 타기 전에 inspection 하는 습관들, 그리고 이 inspection은 처음에 시작 한 번만 딱 하는 게 아니고 이제 라이딩 하면서 중간중간에도 한 번씩 해주는 게 좋아요. 왜 좋냐면 일단 라이딩을 하게 되면은 골이 파이게 돼요. 이제 눈이 망가지게 되는데 사이드 슬립을 하게 되면은 그 눈 망가진 거를 어느 정도를 복구시켜 줄 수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더 좋은 훈련을 할 수가 있는 거죠. 더 좋은 눈으로. 여러분 다 같이 inspection을 습관화하는, 그렇게 했으면 좋겠습니다. 많이 하면 많이 할수록 좋은 거니까요. 이제 제가 inspection 하러 가면서 inspection도 하고, 아까 처음에 이제 게이트 세팅도 다 도와드렸고 지금 라이더분들이 라이딩을 하고 계셔요. 그렇기 때문에 이제 저도 라이딩을 한두 번 해보고 이제 게이트 마지막까지 좀 기다렸다가 철수하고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럼 오늘 유익하셨다면 구독하고 좋아요 꼭 눌러주시길 바라고요. 더 발전하는 털러TV가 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구독과
좋아요!
부탁드립니다.